아, 아, 뭐? 네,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어제 이거 하는데 여기서 로딩이 돼야 된다는 거야, 햇님이. 근데 로딩이 안 되는 거야. 지금 보이죠? 로딩 되는 거. 아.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바보같이 로딩이 안 된다고 계속. 이거 하고 한 두 시간. 자, 봐. 간다. 아. 아. 아, 이게 뭔데? 아. 뭔데? 아, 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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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구나. 아, 힘들어, 씨. 아. 아, 아, 뭐야, 이게. 아, 아, 친구야. 이거 다시 해줘. 아니, 아니, 다시, 다시. 아, 아니, 다시. 다시, 다시. 아, 봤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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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지? 아, 아, 어, 점프! 아, 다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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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못 가나, 이거? 점프! 아이씨, 칸이 없으면 못 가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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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 아파, 씨. 지금 내가 사모님 깬 게 문제가 아니야. 음역 조절이 된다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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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됐어, 됐어, 됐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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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봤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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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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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끝장난다, 끝장나. 와, 씨. 개 잘한다, 진짜 미쳤다. 끝났어? 끝이야? 뭐야, 개 쉽네, 개 쉽네.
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